샬롬, 더힐가족 여러분. 이월의 첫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이에요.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은 자신들도 죄인이면서 타인에게 심판자 행세를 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은 제자들은 달라야 함을 말씀하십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과 회개를 해야 합니다. 자신의 죄와 잘못이 얼마나 큰지 알아야 겸손하게 타인의 잘못을 바로잡을 수 있기 때문이죠. 남에 대하여 함부로 정죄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오직 기도하는 자만이 누릴 수 있음을 주께서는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러하기에 구하라 하시고 찾으라 하시며 문을 두드리라 하십니다. 그러면 받을 것이라 하시죠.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 하나님을 주시어 그렇게 살아내게 하신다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인간은 너무나도 연약하기에 남의 들보와 허물만을 보지만 성령께서 함께 하시면 자신을 사랑하듯 이웃을 사랑하게 되고 다른 사람들을 자신과 같이 존중하게 되는 원리를 오늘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대접받기만을 원하는 인간의 한없이 연약하고 이기적인 본성을 아시는 주님께서 던지시는 도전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사람을 낙인 찍고 배제하는 것을 천선적으로 좋아합니다. 남의 잘된 이야기보다는 안 된 이야기, 좋은 점보다는 나쁜 점을 이야기하고 싶어지는 것이 인간의 일반입니다. 우리는 남을 그렇게 판단하고 정죄할 만큼 그렇게 고상하지도 이상적이지도 깨끗하지도 않는데 말이죠. 결국 남을 판단하고 정죄할 자격조차도 우리에겐 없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금 깨달아야겠습니다. 그런데요, 또 하나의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그 큰 죄를 용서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그 사랑으로 우리를 빚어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저 주님의 그 사랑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변하지 않는 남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 모인 우리 공동체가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면 좋겠다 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내 자신을 보면 주님께서 오늘 말씀하시고 가르쳐 주신 대로 살 엄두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을 것이고 문을 두드리면 열릴 것이라는 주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면 우리가 성령 하나님 의지하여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넉넉하게 이기는 삶, 너끈히 제자답게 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 가운데 잘 심기워지길 소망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구해보세요. 찾아보세요. 문을 두드려 보세요. 우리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오늘도 주의 나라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샬롬.